안녕하세요. 친구 관리를 맡게 된 그레이스미니스트리 조다윗 학생 선교사입니다.
문국희
와!
친구 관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문국희 학생 선교사님이 나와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제 친구 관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맨 처음으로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십사, 십삼 장 이십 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오, 지혜로운 자와
시작! 다시.
괜찮아요. 천천히. 그만, 그만 누르지 말고. 오케이.
네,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말씀.
아멘. 아멘.
이런, 이런 말씀들은 친구, 친구의 영향과 그것이 인간 성품에 미치는 영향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친구의 영향력, 친구의 영향력이란 뭘까요? 그럼 이제부터 친구의 영향력을 알아보겠습니다. 친구의 영향,
오, 오.
친, 친구의 영향력은 친구란 사전적으로, 사전적으로 오랫동안 가깝게 사귀어 온 사람을 말합니다.
아멘.
이제 친구의, 친구, 뭐야. 친구의 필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아멘.
첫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의사소통과 제안.
제안으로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 선한 목적이든 악한 목적이든 함께 정리, 행,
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 친구에게 경험하고
영향을 받습니다.
이제 오빠예요.
<laughs>
이제 친구한테 해야 되는 행동과 친구한테 오히려 해야 되는 행동을 알아보겠습니다.
친구한테 하면 안 되는 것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얼굴이 못생겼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진 몸을 더럽히게 하고 그 좋은 몸을 안 좋은 성품으로 만들면 안 된다.
세 번째,
친구한테 나쁜 말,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하면 안 된다. 아멘.
이제 왜 친구한테 잘해, 잘해줘야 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가 기분이 좋고 친구와 관계가 맺어집니다.
두 번째,
친구도 잘해주고 자기도 잘해주면 절친이 되니까.
아멘.
이제 왜 친구한테 그러면 왜 안 돼? 이제 친구한테 그러면 왜 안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내 성품까지 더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나쁜 짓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상대방이 싫고 화나고 사이가 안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히 이제 오히려 친구한테 해야 해야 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멋있다.
첫 번째, 오히려 친구에게 화내지 않고
먼저 다가가 준다.
두 번째,
친구와 관계를 맺는다.
세 번째,
친구가 화내도 똑같이 하지 않고 친절하게 대해준다.
이제 친구한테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안 해야 되는지를 알아봤으니까 친구들이랑 같이 사이좋게 지내요.
아멘.
학생 선교사님이 나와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늘 친구 관리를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친구한테 대할 때 내가 어떻게 하는지 먼저 살펴본 다음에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했으면 친구한테 먼저 사과하고 다시 돌이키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조다윗
문국희
학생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